성매수 혐의 사건에서 청소년 보호법 관련 오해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청소년 보호법 오해는 혐의의 중대성과 처벌 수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변호인과 상담해 법률 조항과 사건 경위를 면밀히 검토하여 오해의 원인과 사실관계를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련 법령과 판례를 바탕으로 청소년 보호법 적용 여부를 정확히 판단하고 청소년 연령 확인 등 객관적 증거를 확보해 오해를 해소할 자료를 준비해야 하며 조사 과정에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 불리한 진술을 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법적 방어 논리에 청소년 보호법 오해 문제를 체계적으로 반영해 혐의 경감 또는 무죄 가능성을 높이고 초기부터 전문 법률가와 긴밀히 협력해 신속하고 철저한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사건 결과와 권리 보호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신중한 대응으로 불이익 최소화와 명예 회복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